아, 악귀의 날 이거 조회수 그러고 보니까 있잖아요. 음. 님들아 더 올릴 수 있잖아. <laughs> 얘들아 더 올릴 수 있잖아. 음. 뭐 괜찮기는 한데 어, 좀 더 올릴 수 있잖아. 음, Good. <laughs> 우리 삼 회차도 한번 봐야지. 시즌 쓰리. 아, 고, 고마워. <laughs> 아니, 냅두면 알아서 올라갈 것 같기도 한데. 음, Good. 음, 와루쿠나이, 와루쿠나이. 아, 두 번밖에 안 봤어? 얘들아, 일당 백 하라니까. <laughs> 얘들아, 일당 백 하라니까, 진짜. 아우, 정말. 한무스밍, 한무스밍.